오늘은 자동차 세차하는 날. 자, 오랜만에 자동차 목욕을 시켜주러 왔습니다. 문득 생각이 납니다. 자동차 처음에 운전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 주유소에 들어가서 주유원들이 따로 있어서 기름 넣는 그런 것들은 걱정을 안 했었지만 간혹 셀프 주유소가 있어서 싼 맛에 들렀다가 기름 넣는 것도 엄청 서툴고 매우 곤혹을 치렀던 그런 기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고, 그런 주유소 옆에는 항상 자동 세차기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자동 세차기 들어가기 전에 물 세차를 사람이 손으로 직접 해주고 뭐 그런 서비스도 참 좋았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런 서비스도 예전만큼 꼼꼼하게 해주지도 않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? 네, 물론 잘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여기는 그런 서비스가 좀 없는 것 같아서 아쉬움이 남습니다. 자, 일단 세차기에 들어갔을 때 자, 어떤 느낌인가요? 어린아이들은 굉장히 무서워하고 나이 들어가면서 저렇게 브러쉬가 돌아가면서 정신이 없는데 차 안에서는 고요하게 그 밀폐감을 즐길 수 있는 약간의 나름 힐링하는 그런 분위기랄까요? <laughs> 그런 느낌도 느낄 수 있고 세차기 들어가는 순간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일상의 잠깐의 휴식이랄까요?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<laughs> 네, 제가 약간 미친 소리 하는 것 같죠. 뭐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전히 두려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아는 다수의 분들은 세차기 들어갔을 때 아무 느낌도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나름 밀폐감을 즐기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예전에 비해서 상당히 짧아진 세차 시간이지만 그래도 일단 세차가 끝나고 이제 드라이 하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너무 순식간에 끝나서 네, 깨끗하게 잘 세차가 됐을런지 의문스럽기만 합니다만 일단은 자동차에 물이 묻었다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, 자, 오늘 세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세차만 하면 꼭 비가 오더라고요. 이번에도 그렇게 될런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